오늘 사주분석특강 시간에서 살펴볼 사주 명식은 기축년 기사월 정미 1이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고요. 여기에 있는 사주는 2020년 5월 24일 일요일 경자년 신사월 정묘 1에 태어나는 사주 명식이 되겠습니다. 일간은 똑같이 정화 일간인 것이고요. 그 정화일간이 태어난 월령은 똑같이 4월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두 사주 모두 일단 일간 정화가 화가 왕한 화왕절에 태어났기 때문에 일간은 어떻다? 신왕한 사주가 됩니다. 신왕한 사주. 근데 이거는 일간과 월령만 놓고 봤기 때문에 뭐 신왕하다, 뭐 신약하다 월령을 기준으로 해서 말씀드린 거고요. 나머지 또 글자들이 어떻게 배합되느냐에 따라서 신왕한 사주가 다시 신약한 사주도 될 수가 있는 것이고, 다시 더 오히려 일간이 더 왕해질 수도 있는 그러한 사주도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이 명식 같은 경우는 사주격은 똑같이 정화가 4월에 태어났다 하더라도 사중에 있는 뭐예요? 지장간 경금이 이렇게 투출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주 명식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주? 정재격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정재격. 그래서 성격 같은 경우는 일간도 왕하면서 재성도, 이 재성이라고 하는 것도 월령에 통근되어 있는 것, 그 다음에 이 편재라고 하는 것도 월령에 뿌리를 둘 수가 있기 때문에 일간도 세력이 있고 재성도 세력이 있다. 그 다음에 수가 있어서 화를 갖다 억제시켜주는 역할까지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중화를 이룬 사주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수로서 화를 억제시켜주는 것이 가장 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인데, 이 사주는 수만 있어서는 안 되고 반드시 금이 같이 있어서 얘를 도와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금에 어떻게 보면 금이 용도가 굉장히 크게 되죠. 그래서 남자 같은 경우에는 재성이 이렇게 이 사주에 대해서 수를 생해주고 또 사주 국세를 전반적으로 중화시켜주는 어떤 핵심적 역할을 하기 때문에 남자의 경우 재물도 얻을 수 있지만 처덕도 같이 있을 수 있는 그러한 사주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어떤 분들 이건 편재에 해당이 되고 이거는 정재에 해당이 되니까 정편재 혼잡인 사람들이 바람을 피고 거기다 대고 나체도화까지 있기 때문에 이건 분명히 남자 여자 불문하고 바람을 필 수 있는 사주다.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은 반드시 나체도화가 있고 그 다음에 정편 혼잡이 되어 있다고 해서 반드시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생시까지 살펴봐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대운과 세운의 흐름이 어떠냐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똑같이 정편재 혼잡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그냥 그런 거 없이 잘 가정에 충실하고 직장생활 충실히 하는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환경에 따라서 내지는 대운과 세운의 흐름에 따라서 또 달리 볼 수가 있는데, 그거는 또 생시가 어떠냐에 따라서 달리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이 사주 같은 경우 여름인 화왕절에 태어났어도 수기가 있기 때문에 이 사주 어떻다?
건조한 사주, 원래 4월이라고 하는 이 계절이라고 하는 것은 여름이라고 한다 했죠. 그래서 여름의 특징은 고온, 기온이 뜨겁고 건조하다라고 하는 것이 특징적인 기후적 날씨, 기후적 특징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고온 건조한 것을 갖다가 중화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물이라고 하는 수가 있어서, 수가 있게 되면은 기온을 갖다 하강시켜주고, 또 물이 있어야지만 사주가 건조해지고 마르고 바싹바싹 사막화가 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중요한 거 금수가 이렇게 조화를 이루기 때문에 이 사주는 그래도 사주가 나쁘지 않은 사주가 되겠는데, 이 사주와 비교를 해서 이 사주를 보게 되면은 똑같이 정화일간이 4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죠. 이 사주는 경금이 재성이 투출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주는 정재격으로 보지만은 아직 3주까지만 놓고 봤을 때 이 사주 같은 경우는 토는 있고요, 금은 투출되지 않았기 때문에 월령 자체 가지고 격을 잡을 수가 있는데, 원래 이걸 가지고 또 그래서 어떤 분들 겁재격이다라고 보지만은 이거는 일단 정화일간이 4월에 태어나서 일간이 왕하고 그 다음에 토를 많이 받죠. 원래 정화 입장에서 기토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식신이라고 볼 수가 있죠. 식신인데 이렇게 4월이라고 하는 계절은 화가 왕한 계절이기도 하지만 4월이라고 하는 것은 화만 왕한 것이 아니라 화토가 동궁하기 때문에, 화토 동궁하기 때문에 화뿐만 아니라 토도 같이 왕한데, 월령 하나 빼고는 연주의 기토, 축토가 있겠고요. 월간에도 기토, 그 다음에 일지에도 토가 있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화도 왕하지만 토도 같이 왕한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식신격 내지는 물론 이제 무토 기토가 무토가 투출되진 않았다 하더라도 이거는 상관 격으로 봐도 크게 크게 틀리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 가지 문제가 뭐냐면 이거는 다 토잖아요. 토. 자, 요 3주까지만 놓고 봤을 때 여기 이 같은 경우에는 수가 뚜렷하게 투출되진 않았지만 뚜렷하게 수의 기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수를 생조해주는 금의 기운이 반드시 이렇게 두드러지게 나타나게 되는데, 이 명식 같은 경우에는 수의 기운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축중에 있는 축에는 지장간, <clears throat> 축에는 지장간이 뭐가 있냐면 계수, 신금, 그 다음에 기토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신금과 계수가 있다 하더라도 이거는 암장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작용을 하지 않습니다. 여기 같이 자수라든가 경금, 신금이 있다라고 하면 이게 눈에 보이게 작용을 하지만 축중 계수 신금은 땅속에 묻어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작용을 못하죠. 그 다음에 화가 왕한 계절에다가 미토라고 하는 것은 또 건토에 해당이 되고, 또 토가 이렇게 많게 되면은 이 안에 있는 신금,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계수는 어떻게 돼요? 매몰되거나, 수는 매몰되고요. 그 다음에 금은 어떻게 돼요? 매금되기 때문에 용도가 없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주는 건조하고 뜨거운 것을 금과 수의 기운으로서 어느 정도 중화를 이루었다라고 하면 이 사주는 비록 축토, 기토, 기토가 기토도 습토죠. 습토라 하더라도 화왕절에 수가 있었다라고 하면 크게 문제될 바는 아니었겠지만은 수가 없는 상태에서 아무리 습토라 하더라도 토가 많은 것은 뭐예요? 건조함을 가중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주 같은 경우에는 토가 많은 것이 가장 큰 문제인 것이고요. 또 병화일간이든 정화일간이든 토가 많아지게 되면 토는 뭐예요? 토극수하죠. 또 수를 극하죠. 그래서 4월에 수가 절실하게 필요한 이 사주에 토가 많음으로 인해서 수를 갖다가 매몰시키는 그러한 것도 그러한 좀 안 좋은 일도 하게 되지만, 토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회귀무광하는, 그쵸? 정화의 불꽃을 갖다가 가리는 그러한 역할도 하게 됩니다. 가장 급선무는 뭐냐면 토가 너무 많기 때문에 토를 제해야 돼요. 토를, 자, 요거는 좀 지우고 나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토를 제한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식상인 목이, 인성인 목이 있어야 되는 것인데, 이때 필요한 목은 을목보다는 갑목 같은 것이 있는 것이 이 토를 제하는 공력이 더 좋겠고요. 아무리 갑목이 토를 제한다 하더라도 4월에 뜨거울 때는 갑목이 약하기 때문에 반드시 다시 또 수가 있어서 갑목을 생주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정도 사주라고 하면 갑진시 같은 경우가 있으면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갑목이라고 하는 것이 투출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갑목은 건토인 미토에도 통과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진토, 진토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진 안에는 그 지장간이 뭐가 있냐면 계수, 을목, 계수, 그 다음에 무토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무토는 건토라 하더라도 계수라고 하는 물을 가지고 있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을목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갑목이 뿌리를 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토를 제할 수는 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4월에 토가 너무 많기 때문에 갑목이 그렇게 왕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주국세는 짜놓은 상태에서 운세에서 목화운이 아니죠. 이거는 수목운으로 행하기를 바란다라고 하면 또 목이 살아나기 때문에 화도 목이 생겨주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목이 토도 재해주기 때문에 수가 살아나는 그러한 중화될 수 있는 그러한 사주국세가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게 갑진시가 됐다라고 하면 무진대운은 좀 안 좋다 하더라도 정묘, 병인, 갑자, 계축 이렇게 을축도 뭐냐면 을목이 투출하면서 이 목을 제해줄 수 있는 그러한 글자가 되는데, 이거는 약간 충미충이 되는 것은 좀 좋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갑진시 같은 경우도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신해시 같은 경우도 뭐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면은 해미 한목한다라고 하더라도 이거는 합력이 거의 없겠고요. 이렇게 되게 되면 그냥 해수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돼서 해중에 있는 임수가 있기 때문에 뭐예요? 이 사주가 건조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경자시도 뭐 수기가 있고, 계묘시 같은 경우는 계수가 있다 하더라도 뭐예요? 계수가 뿌리가 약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좋지 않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경자시라든가 이렇게 신해시 같은 거, 갑진시 같은 경우, 이렇게 갑진시를 내가 좋게 보는 이유는 뭐냐면 토가 많은 것을 제해줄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기 때문에 갑진시를 좋게 보는 것이고, 무신시 같은 경우에도 한 가지 좋은 점은, 나쁜 점은 뭐냐면 무토가 다시 투출하는 것이 좋지 않지만 시제 신금은 신중에 있는 임수가 있기 때문에 사주가 조열해지지 않습니다. 이 사주가 절대 보지 말아야 할 생시는 뭐 을사시 별로 좋지 않겠죠. 을사시 을목에 투출한다 하더라도 수가 부족하게 되면 을목 가지고는 이렇게 많은 토를 갖다가 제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병오시가 돼도 결코 좋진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사주라고 하는 것이 중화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병오시가 되면 일간 자체는 오의 뿌리를 두고 오미합하고 또 병화가 투출해서 일간 자체는 왕 세력을 얻는다 하더라도 수기가 부족하게 되면 이거는 뭐예요? 사막에 태양이 뜬 거하고 같기 때문에 이 또한 중화를 이루지 못한 그러한 사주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또 정미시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정미시가 돼도 병오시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병화 뭐 정화가 오에 뿌리를 두고 병화 투출한 건 아니지만은 다시 미토, 토가 다시 왕해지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정화가 투출되게 되니까 사주가 어떻게 더 조열해지는 것에 해당이 됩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은 사주가 일간 자체는 뿌리가 어느 정도 그래도 원령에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일간이 약한 것은 크게 약해지는 것은 크게 문제될 뻔하지만 토가 많아지게 되면 역시나 일간의 기운을 많은 토가 설기시키게 되고, 그 다음에 토가 일간 정화의 빛을 가리게 되고, 한 가지 더 핵심적인 것, 축중에 있는 계수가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토가 많아지게 되면 사주가 어떻게 돼요? 조열해지고 건조해지고 조열해진다. 이렇게 되면은 사람도 동물도 식물도 살 수 없는 그러한 뭐예요? 불모지와 같은 그러한 사주 배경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목운이 오면 좋을 거예요, 나쁠 거예요? 사주에 수가 있을 때 목운이 오게 되면은 토를 제할 수 있겠지만은 사주에 수가 없는데 특히 정화를 갖고 오고 병화를 갖고 오는 정묘 무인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그나마 축중에 계수 찌끔 있는 걸 갖다가 목이 오게 되면은 목의 수를 갖다가 설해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이거는 나무가 말라 죽을 수 있는 그러한 형상밖에 되지 않습니다. 계해대운 오게 되면 사해상충 되겠죠. 미토가 온다 하더라도 이건 자수가 온다 하더라도 자축합 수가 아니라 이건 자축합 토가 되기 때문에 역시 사주의 조열함을 궁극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운은 크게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임술대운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주 매우 매우 편고한 그런 사주가 되겠고요. 수가 필요한데 토가 많으니까 이 사주의 병, 어떤 것이 병이 되냐면, 어떤 것이 기신이 되냐면 토가 바로 기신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토가 있음으로 인해서 수를 갖다가 파극하게 되고요. 토가 있음으로 인해서 화를 갖다가 회광하게 되죠. 토가 화를 회광하게 되니까 화라고 하는 것은 시력 같은 것으로도 볼 수가 있고, 화는 심장 같은 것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수라고 하는 것은 콩팥, 신장이죠. 신장 같은 계열도 될 수가 있는데, 일단 토가 많아서 문제가 되는 이런 사주들은 대체적으로 뭘 조심해야 되냐면, 요즘 같으면은 뭐야, 당뇨병이죠. 당뇨병. 이 당뇨병은 당뇨병만 가지고 무서운 게 아니라 당뇨 합병증이 무서운 거예요. 합병증. 당뇨병으로 인해서 뭐 신장이 망가진다거나, 당뇨병으로 인해서 시력이 떨어진다거나, 당뇨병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고혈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생김으로 해서 건강을 더 악화시켜 주는 것이 문제인 그러한 사주인 것이고, 실질적으로 이 사주 명시 당뇨병과 당뇨 합병증으로 인해서 매우 고생을 한 그런 사주가 되겠고요. 제가 봤을 때 당뇨병만 아니라 합병증까지 말했던 심장까지는 아니더라도 시력 앞이 보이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이게 당뇨병증이 생기게 되면, 당뇨병이 되면 피가 굉장히 탁해지잖아요. 그러면 피가 탁해짐으로 인해서 모세혈관 쪽에 다 망가지게 돼요. 모세혈관이 가장 많은 쪽, 심각한 쪽이 어디냐면 그야말로 신장이에요. 신장. 신장이 그 당뇨로 인해서 신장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시력, 시신경을 또 많이 손상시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특별히 당뇨 합병증, 시력이라든가 콩팥 계열의 문제가 심각하게 발생할 수가 있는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 같은 경우는 그냥 사주를 보고 아, 이 사주가 수기가 없어서 조열하구나 이렇게 놓고 그냥 넘길 것이 아니라, 아, 이 사주가 수기가 없어서 어떤 현상이 나타날 것인가, 그러면 이 사주가 수기가 부족한 원인이 어디 있는가, 토가 많아서 수기가 부족하게 되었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사주 전반이 어떻게 되어 있다? 이 사주를 어떤 분들은 이제 토로 종한다라고 이렇게 보기도 하지만은, 이건 제가 봤을 때는 종격을 그렇게 쉽게 보지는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월령 자체가 4월이기 때문에 토로 종한다 하더라도 크게 격국 자체가 좋지를 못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사주를 봤을 때 그냥 이거는 정관, 저것은 편관 이렇게 나눠서 이런 것, 칠살 이런 것만 보시면 아시고요. 그 사주 안에 내포되어 있는, 함축되어 있는 의미가 어떤 의미인가를 심도 있게 분석해 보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사주분석특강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